지방자치와 지역사회 발전 유공으로 공로패와 표창을 수상하신 모든 분들과 의정자문위원으로 위촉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해 광풍처럼 불어닥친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 여러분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늘 그랬듯이 우리는 곧 지금의 역경을 이겨낼 것입니다. 백신과 치료제를 통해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면 머지않아 활력을 되찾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오늘은 가평군의회가 개원한 지 삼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나라의 지방자치 역사를 보면 아픔도 있었습니다. 해방 후 지방자치가 도입됐지만 천구백육십일 년 군사정권에 의해 지방의회가 강제 해산되고 삼십 년간의 암흑기를 거쳐야 했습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뻔했던 지방자치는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항쟁의 결실에 힘입어 마침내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십오일 지방의회가 부활하게 되었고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한 주인의식이 성숙되어 주민 스스로 가평군 정책에 참여하면서 본격적인 지방자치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실질적인 주민자치권과 주민 참여가 보장되지 않아 지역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이어져 온 지 지난 삼십 년간의 지방자치에 대해 줄곧 중앙이 주도하는 지방자치라는 오명을 들어야 했습니다. 내년 일월부터는 지방의회의 인사권이 독립되고 주민자치권의 확대 등 새로운 제도가 도입되어 가평군의회는 지금보다 더 큰 권한과 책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금년도와 이천이십이 년은 가평군정과 의회 발전을 위한 새로운 미래를 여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의원 모두는 지방자치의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국민 앞에 의원으로서의 책무를 무겁게 느끼며 새롭게 각오를 다짐하는 자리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그간 일부 지역에서의 파행적 의회 운영과 지방의원의 존재감에 대한 부정적 시각 등 비판적 여론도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가평군의회도 이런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고 자성하며 우리 스스로 주민의 대의기관으로서 그 위상에 걸맞도록 거듭해서 쇄신과 변화를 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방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입니다. 그 현장의 주인공은 바로 주민 여러분입니다. 지방이 살아야 국가의 미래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에 성공적 지방자치 정착을 위해 중앙정부와 지방이 함께 총체적인 노력을 기울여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평군의회도 높아진 위상만큼이나 가평군 지방자치가 제대로 꽃피고 군민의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른 살을 맞이한 가평군의회는 이제 새로운 역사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가평군의회는 지금부터 성장을 넘어 성숙의 단계로 나갈 수 있도록 오직 가평군 발전과 국민 여러분 생각하고 바라보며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오늘 가평군의회 개원 삼십 주년을 맞아 새로운 도약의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폭넓은 협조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가평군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